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믿음이 들어오길 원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짐승 같고 원수 같고 아버지 하나님을 떠나고 죄인 중에 죄인인 아버지 나병 환자와 같은 우리에게 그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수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8장 5절부터 우리 13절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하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백부장의 믿음 말씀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여기서도 말고 저기서도 말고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계신 그곳, 나와 내 가정, 나와 나 업, 나와 내 있는 터, 그곳에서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그 삶의 산제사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내 자신이 그리고 내 각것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있는 곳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면서 계속 들어보라고 하셨죠. 들어보고 그 주인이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그 음성을 따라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영과 진리로 산 제사 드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2부 예배는 백부장의 믿음 말씀하시면서 이 믿음은, 이 마태복음 8장은 병 고치는 그 은사의 그 대목이 아니다. 이게 병 고침의 얘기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관하여서다. 이 믿음은 나병 환자, 백부장, 열병, 또 귀신 들린 그 두 명의 무덤가에 있는 그 사람, 또 제자들까지 마찬가지로 이 믿음이 없는 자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이 임한 이 백부장에게 이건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백부장의 이 믿음은 어디서나 볼 수 없다. 자, 봐봐. 너희들은 믿지 못하지. 너희들은 항상 바깥의 것만 추구하고 성전도 갖고 있고 제사도 갖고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도 가져가 있고 또 하나님을 본 백성들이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샘플로 만들어서 너희들 중심으로 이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겠다고 지정하여 지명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아무도 믿는 사람이 없었어. 너희는 지금까지 껍데기로만 믿고 있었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 그 진의가 보여지지 않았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진이란 하늘 위에 그 하나님의 뜻이 보여져서 그것이 보여지면 그냥 끝나죠. 안 보여져서 우리는 이 땅에 기어다니면서 살고 있는데 보여지면 끝납니다. 그런 것을 본 자가 아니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데 이방인, 동서에서 몰려오는 그 이방인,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자들은 믿더라 이겁니다. 이 백부장의 믿음은 예수님께서 감탄하실 정도로, 왜냐하면 이 백부장의 믿음은 그냥 고백이 아닙니다. 나도 그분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이 말은 엑소시아 권세를 말씀하셨어요. 그 하늘의 뜻이, 이 엑소시아, 당신의 뜻, 왕의 뜻이 왕의 명령을 받는 자, 왕의 명령을 받는 자, 나는 백부장입니다. 왕의 명령을 받아서 이 말을 전할 때 모든 족속들이, 모든 내 수하에 있는 자들이 복종합니다. 이 얘기를 했어요. 이 백부장 또한 나도 내 수하에 있는 자다. 하나님의 왕의 수하에 있는 자다. 이것을 저 오늘 새벽에는 저도 하나님의 수하에 있는 자입니다. 내 밑에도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갈 <laughs> 것들이 있습니다. <laughs> 몇 명 안 되지만 하나님 말씀만 하소서. 내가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하나님 말씀만 해주세요.
내 수하에 있는 것들이 복종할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명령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말씀만 해주세요. 그 기도를 했습니다. 이 백부장의 믿음은 말씀만 하사 또 원하시면 낫겠나이다 하는 나병 환자의 얘기처럼 무엇을 고쳐달라, 이것을 해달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당신의 뜻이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원하시오면 말씀만 하사, 이런 내용이. 이 요한복음을 지은 요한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처음부터 강조하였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리고 천지의 하나님이 천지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하여 이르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 말씀처럼 이 백부장의 믿음이 그런 믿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 그 말씀만 하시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 백부장의 믿음이 그런 믿음으로 확 들어와 있다 그죠. 예수님은 병 고치러 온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지 않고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소문을, 어떤 소문을요? 예수님이 병 고친대, 어떤 사람이 병 고치고 죽은 자도 살린대, 이런 소문을 들었는데 백부장에게는 다른 믿음으로 들어왔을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이시겠구나. 지금까지 이스라엘 저 백성들이 기다려왔던 그 메시아이겠구나 하면서 그 믿음으로 계속 생각하며 묵상하면서 그렇게 달려왔고, 당신은 하나님이시니까 말씀만 해도 됩니다. 당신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루시면 됩니다. 이런 믿음이 온 줄 믿습니다. 그 대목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지만 이 하나님께서 딱 지정하여서 그 주신 믿음들이 있어요. 말씀하시면 될 것입니다. 됩니다. 이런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어지길 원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8장 말씀하시면서 조곤조곤 말씀하셨어요. 앞에는 서기관들, 믿지 못하는 서기관들, 그리고 나병 환자, 백부장, 또 귀신 들린 사람, 그 무덤가에 두 명의 귀신 들린 사람, 그 사이에 낀 것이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 때 풍랑이 불었을 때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우리가 다 죽게 됐습니다 하면서 예수님을 깨우는 장면. 예수님께서 엄청 화내시죠. 화내는 장면이 몇 군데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도 많이 화내시면서 이 믿음이 없는 것들아 하면서 대노를 하셨습니다.
이 나병 환자나 백부장이나 이 제자들이나 서기관들이나 믿음이 없고 나병 환자처럼 하나님을 반역하는 자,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 불신앙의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인간은 다 똑같죠. 죄로 인해서 우리는 불신앙에 그냥 쩔어 있습니다. 쩔어 있는데 하루하루 말씀을 가지고 그것을 하나님이 덮어주셔서 인간답게 이렇게 살아고 있지, 처음부터 짐승으로 났고 죄인으로 났기 때문에 본질상 그냥 죄인인 줄 믿습니다. 이 가려져서 조금 벗겨지면 또 안에 있는 짐승의 본능이 쑥쑥 나오고, 그래서 나무랄 것이 없는 거예요. 본래 그런 놈인데, 본래 그런 년이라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만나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덮어주시지 않으면 그 하루를 그냥 짐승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인 줄 믿습니다. 가버나움이란 그 동네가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잘하시고 거기에서 공생애 시작 전에까지 살고 누나들, 그 동생들과 거기도 살고 있고 거기에서. 근데 이 가버나움은 예수를 알아요. 인간적으로 알아요. 어쩌면 인격적으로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예수를 믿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그냥 그 순간에 다른 사람들과 같이 똑같게 있을 때는 화내지 않았어요. 그냥 인격적으로 착하고 또 효자이고 또 열심이고 모든 것에 하나도 어긋남이 없이 예수님께서는 지혜롭게 사람들한테 칭찬받으면서 자라왔거든요. 근데 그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자마자 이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니까 옆에서 반역자들이 일어나요. 들고 일어나죠. 이게 뭘까? 나는 예수를 아는데 이게 지금 무슨 일인가 하면서 예수를 내쫓아버리는 일들이 있어집니다. 가버나움처럼 우리가 믿고 있지 않은지, 예수를 안다고 하지만 예수님의 일들이 진짜로 일어나면 이럴 수가 없는데, 이럴 수가 없는데 하면서 예수님을 내쫓아버려서 차라리 예수 안 믿는 게 편하다 하면서 예수님을 내쫓아버리고 있지 않은지, 가버나움의 상태가 아닌지. 이럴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큰 어려움이 당한다. 그 재앙이 당하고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보여주셨는데 겉으로만 보고 있고 예수님의 뜻을 알 수도 없고 겉에 있는 수박 겉핥기식으로 그 안에 예수님의 그 마음을 읽어내지 못한다면 읽어낼 수도 없고 그 하나님께서 더 큰 멸망의 길로 하나님 허락하시지 않을까요? 정말 이게 두려운 것 같습니다. 내가 가버나움의 상태가 아닌지, 아니면 백부장처럼 전혀 예수를 모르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돌아와서 성령이 들려주시는 걸 보고 아, 메시아 맞구나, 당신이 하나님 맞구나 하면서 그 믿음으로, 남다른 믿음으로 그냥 내 수하에도 다른 할 사람이 있습니다. 말씀만 하시고 또 내 집에 들어오는 것을 나는 기뻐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나 자신을 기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와 내 가족은 죄인이기 때문에 당신이 오시는 것을 나는 기뻐하지 않습니다. 감당하지 못합니다. 이 고백까지 할 수 있길 원합니다. 백부장의 이 믿음은 또 주여라는 고백을 하죠. 백부장의 그 주여라는 그 고백은 항명죄라고 또 같은 말이라고 합니다. 주여, 그 당시에 황제, 로마 황제한테만, 가이사한테만 주여, 주여 이 얘기를 하죠. 초대교회들이 주여라고 안 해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모독했다고, 이 황제를 모독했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끔찍한 순교를 당했는데요. 이 주여 백부장의 그 믿음은 이분이 메시아 맞다. 이 메시아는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고 이 세상의 주인이다. 당신만이 나의 주인이고 이 세상의 주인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에 나는 서기관들이 쫓아오니까 이 모든 것을 행하시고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서기관들은 진짜 봤어요. 이분은 보통 분이 아니고 메시아이겠구나 하면서 목적만 달랐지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목적, 수단이 되어져서 그 예수님을 이용해 먹으려고 몰려들고 아, 메시아가 맞다. 맞다까지는 인정해요. 근데 그것을 나의 목적으로 끌어들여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머리 둘 곳이 없다 이 얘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의 목적이 되어져서 예수님이 나의 내 속에 오셔서 머리 둘 곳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주인이 바뀌어지는 그 삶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서 주인이 되는 그 오늘 하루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머리가 항상 우리 마음속에 있길 원합니다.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주셔서 내가 당신의 수하에 복종하는 자로 말씀만 하여 주세요. 당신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하는 그 종의 상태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은혜 주셔서 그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것으로 가려지지 않게 하시고 그 말씀이 들려져서 내 수하의 모든 것들로 하여금 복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명령을 할 수 있도록 주여 성령의 충만함 주시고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사야서입니다. 47, 48, 49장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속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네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거늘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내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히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네가 무수한 주술과 많은 주문을 빌릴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네가 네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니라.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맞서보라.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을는지, 혹시 놀라게 할 수 있을는지.
네가 많은 계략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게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하룻날에 예고하는 자들에게 일어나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하게 하여 보라.
보라, 그들은 초개 같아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 이 불은 덥게 할 숯불이 아니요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니라.
네가 같이 힘쓰던 자들이 네게 이같이 되리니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장사하던 자들이 각기 제 길로 흩어지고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나.
내가 예로부터 처음 일들을 알게 하였고 내 입에서 그것들이 나갔으며 또 내가 그것들을 듣게 하였고 내가 홀연히 행하여 그 일들이 이루어졌느니라.
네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예로부터 네게 알게 하였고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것을 네게 듣게 하였느니라. 그것을 내가 듣게 하여 내가 이것을 내 신이 행한 바요 내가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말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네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내가 듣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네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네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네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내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네가 배역한 자라 불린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내 이름을 위하여 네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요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이를 이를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들을 알게 하였느냐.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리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에 있었노라 하셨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게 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황마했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대로 도드리니
어떤 사람은 먼 곳에서 어떤 사람은 북쪽과 서쪽에서 어떤 사람은 시님 땅에서 오리라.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였은즉 그의 고난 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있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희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네 귀에 말하기를 이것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뭇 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아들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왕들은 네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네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내 발에 티끌을 핥을 것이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것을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랴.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임이라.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살을 먹게 하며 새 술에 취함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요 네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아멘.